네, 오늘 뷰파라치는 정말 재밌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주인공이 누구실까요?
오. 누구지?
누구지?
난가 재밌으면?
아, 재밌어.
재밌으면 정가요?
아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아, 아니에요?
네.
누구지? 이번에도 새로운 분들이 나오셨나?
누구시지?
너무 궁금한데요?
갑자기 효연 씨 왜 애교 약간 라뷰티비.
라뷰TV 감염됐어. 라뷰TV에 감염됐어.
위기감 느끼신 거 아니에요?
현기증 나니까 빨리 알려주세요. 알려주세요.
짜증냈다.
아, 현기증 나.
동아 씨 쓰러질 것 같으니까 과연 주인공이 누군지 뷰파라치를 통해서 우리 확인해 볼까요?
네.
짜잔! 안녕! 아, 세상에. 바람 선선하게 불고 <laughs> 정말 페스티벌 하기에 딱 좋은 그런 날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 뷰티룸의 힙스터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꿀팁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
That sexy thing I see over there. That's me.
짠! <laughs> 짠! 이것입니다. 지금 많은 분들이 페스티벌이라더니 뭐야, 뭐 이런 데 왔어 <laughs> 하실 텐데 페스티벌을 진정으로 즐기려면 뭐 헤어 메이크업도 중요하지만 우리 체력, 건강, 또 바디가 중요하지 않겠어요? 패션의 완성은 몸매라고. 그래서 제가 좀 몸매를 앞모습 말고 또 뒷모습까지 보완해서 완벽하게 만들려고 이곳에 왔습니다. 아, 근데 실내에 들어오니까 좀 약간 건조한 것 같아서 얼굴에 수분 공급 좀 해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좋다. 좋아. 이게 그냥 미스트가 아니고 수분 마스크로 불리는 미스트인데요. 딱 보시면 여기가 젤 타입으로 돼 있어가지고 자기 전에 얘만 뿌리고 자도 마스크팩을 한 것처럼 굉장히 촉촉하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간편하고 좋지 않습니까? 그리고 요즘에 날이 더워지니까 운동을 하거나 좀 태양볕에 많이 타서 얼굴이 붉어질 수가 있잖아요. 그런 때 이 아이를 또 뿌려주면 피부 진정, 보습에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지금 날씨에 정말 딱 좋은 미스트입니다. 그래서 약간 메이크업 한 위에 뿌려도 뭉치지가 않아요. 아, 또 뿌리고 싶네.